아,
뿌리가 와, 너무 멋지게 외목대 하나와 Y자 수형이 나왔어요. 이건 드디어 뿌리 찢기를 할 수 있는 애를 찾았습니다. 보면 이거 뿌리가 보여. 보이나? 클로즈업 하면 완전 보여 여기.
어, 보이는 것 같아.
엄청나.
두 마리 됐네, 그냥.
근데 얘는 엄청 튼튼한 것 같아.
얘는 몬스터급이야, 진짜.
뿌리 찢기에 이은 외목대랑 Y자 수형 만들기 두 가지가 가능한 애를 찾았어. 이거 뭐, 이거 뭐야 근데? 이 뿌리인가?
그거 또 튀어나온 거? 잘 모르 이파리 같아 보이기도 하고. 대화인가?
대화가 뭐야?
이렇게 옆에 찌질찌질 날 올라오는 게 있거든? 뭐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그렇다는 둥 그런 얘기도 보긴 봤는데, 잘은 모르겠고, 그냥 놔두면 막 영양분을 빨아먹는다고 떼라고 막 그러거든. 그냥 키워도 별 상관없더라, 나는. 안 떼도 본체에 큰 영향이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오케이.
뭐,
오케이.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응. 음.
드디어 뿌리 찢기.
뿌리가 제대로 있을까요?
우와.
많이 넘쳤네.
뜯어볼게. 그냥 과감하게 뜯으라고 했지.
나는 그래. 웬만큼 뜯어서는 안 죽어.
어차피 뿌리 찢기가 가능한 애니까 과감하게 뜯어. 자, 이제 위에서 뿌리 찢습니다. 이제 이거를 뿌리를 이제 여기 보면 이 뿌리,
<laughs> 그냥 Y 수형이 완성되네.
그러니까 이거는 외목대가 돼 있고 Y 수형이 돼 있어. 그래서 한번 키워볼게.
음, 그래, 해봐요.
데니스에 이은 초보 남편의 두 번째 수형 만들기 품종, 클로에 스프링.
한 번에 꿈을 다 이뤘네. 뿌리도 찍고. 아, 영어 밑에 봐봐. 이래, 밑에 이렇게 불빵한 게 이상해.
우와. 우와.
얘는 튼튼하니까.
이거 뭐야, 이거?
아까 말했던 그거?
이거 제거해줄까?
대화인지 아니면 그 밑에서 올라오는 새순의 이파리인지 모르겠어.
새순이네, 새순.
그래?
이런 새순 다 따버릴게.
이런 데는 물 들어가면 안 돼?
나도 잘 모르겠어. 안 주워봤다니까.
아, 뿌리 찢기. 아, 여보는 뿌리 찢기 한 번도 안 해봤지. 아, 근데 뿌리 찢기를 이렇게 추천하지는 않는다고 했잖아.
어, 나는 뭐 일부러 굳이 뭐.
아, 그렇지. 일단 두 개가 됐고, 지금 원래 이렇게 다른 데 블로그 같은 거 보면 지금 이렇게 가지 쳐서 그냥 삽목도 하더라고.
응. 어, 해도 되겠네.
할까?
웬만하면 안 죽을 건데, 그래도.
오케이. 그러면 이제 허락이 떨어졌기 때문에 <laughs> 여기에서 딱 이제 뿌리가 너무 멋지게 외목대 하나와 Y자 수형이 나왔어요. 이건 진짜 나를 위한 예언. 얘를 이제 Y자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가지치기까지 해볼게요. 원래 가지치기 하면 안 돼요. 절대 하지 마세요.
<laughs>
근데 제가 원래 성격이 급해갖고 일주일 못 기다리겠어.
일주일만 참으라니까. 응.
그래서 하나 놔둘게요.
응.
외로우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Y자 수형이 나왔어요.
얘는 키가 엄청 클 거야, 가만 놔두면.
키를 못 크게 해야죠. 여보는 진짜 식물을 그냥 좋아해서 키우는 것 같아. 막 이렇게 외형을 일부러 막 이렇게.
응.
그래서 수형을 좀 이쁘게 한번 계속 만들어 볼게.
그래요? 응. 생각보다는 안 크네, 화분이.
작아. 이게 뿌리가 다 안 들어가겠어.
9cm인가? 10cm인가? 10cm인 것 같은데.
야, 뭐 좀 있어 보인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응. 1타 2피. 이제 물을 어떻게 줄 거야? 많이 줄 거야? 조금 줄 거야? 혹시 죽으면 뭐 삽목한 게 또 있으니까요.